정책과 2019년도 주요 업무 설명 잘 들었습니다. 보조금, 농업 보조금 사후관리에 대해서 질의를 하겠습니다.
네.
네. 올해 지금 2019년도 본예산 기준 농업 예산이 몇 퍼센트 차지하고 있습니까?
왔었는데 농업 분야,
전체 농업 예산이
농림사업 분야가 21.6% 저번에.
네, 21%.
예, 예. 예, 예, 예.
전년도에 혹시 몇 퍼센트인지 기억나십니까?
전년도에도 20%는 상회됐을 겁니다. 근데 올해가 좀 증가됐고, 예.
본예산 기준으로 본의원은 18%라고 기억을 하는데요.
예. 네, 많이
그만큼 올해 21 추경하고 뭐 다 합치면은 정확하게는 모르겠는데 본예산 기준 전년도 18%, 올해 21.7% 뭐 이렇게 되고 있는데 많이 늘어나고 있는 거죠.
6%, 예. 예.
농업 예산이 전체적으로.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농업 지원 예산이 보조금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는데 사후 관리에 대한 계획은 뭐 이렇게 특별히 하고 있는 게 있습니까?
물론 각 사업 분야별 어떤 건축물을 지원했다는 건 하면 10년간 사후 관리를 해야 되고, 또 보조금으로 올해같이 농기계를 지원한다 그러면 저희들이 사후 관리 기간을 5년 동안 관리할 수 있도록 하고, 또 각종 보조금 지원 사업에 대해서는 항상 점검하면서 관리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 농민들 속에서도 그 보조금을 지원하고 농업 보조금들을 지원하고 그 당초의 목적대로 사용하지 않는 부분을 철저하게 좀 관리를 해야 된다라는 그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예.
예. 그런 부분들에서 우리가 이제 그 뭐 기계나 이런 부분들은 내용 연수도 있고 뭐 농기계 같은 경우에 올해 이제 신규 사업이잖아요. 그게 지금 뭐 5년, 10년 이렇게 내용 연수 이렇게 지금 조례에 보면 구분이 돼 있는데 그런 사업들도 마찬가지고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제 보조해주는 그런 부분들 뭐 하우스나 이런 부분들이 제대로 당초 목적대로 운영되고 있는지 최소한 3년, 5년은 지속적으로 사후 관리를 해서 만약에 그렇지 못한 경우에는 좀 환수 조치도 하고 뭔가를 내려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예, 예, 예.
그런 환수 조치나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당초 목적대로 보조금 운영을 하지 않을 경우에 어떤 제재를 가한 사례가 있습니까?
보통 우리 일반 사회단체나 어떤 기관에 보조금에 문제가 생겼을 때는 그런 조치를 하잖아요.
사례를, 예. 예, 당연히 합니다. 당연히 하고, 저희들이 물론 우리 사업 목적대로 어떤 사업에 대해서 규정돼서 딱 주기 때문에 그 사업 목적도 다 이행은 하지만 그 뭐 사업 목적을 할 때 하우스 사업을 한다 그러면 업자나 이 자부담 안 드리고 그냥 보조금 사업으로 할 수 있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것은 이제 뭐 사법기관에 고발을 해서 환수 조치를 하고 이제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 걸 하신 사례가 있습니까?
예, 있습니다. 예.
예. 우리가 지금 저기 농업 보조금 운영 조례를 보면 사후 관리 기능을 좀 강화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네,
그런 부분에서 사후 관리 지금 기간만 명시가 되어 있지 사후 관리에 대한 조치에 대한 규정은 없어요. 그리고 사후 관리도 뭐 이렇게 기계들에 대한 장비들에 대한 기간만 명시가 되어 있고 또 보조사업 관리 항목에 보면 선정 단계, 실행 단계, 완료 단계만 있거든요.
네,
사후관리 단계가 없어요. 우리 보조금 통합 관리 시스템에는 사후관리 그 단계가 없나요?
네, 그런 구체적인 사항.
그럼 그거는 우리가
근데 저희들이 이제 시설, 우리 이제 보조금 사업을 하면 보통 이제 단기성이잖아요.
예,
단기성 만약에 묘목대를 지원해준다, 뭐 하우스를 지원해준다, 뭐 시설물이 있기 때문에 관리가 되는데 묘목대를 지원한다, 뭐 종자들을 지원해준다 하면 단기성이고 소모성이기 때문에 그때 지원, 예, 그런 사업이 많이 있습니다.
예. 그 1년 단위죠. 예.
그런데 시설물 외에는 굳이 이제 사후관리 뭐 기간을 정한다든지 하는 사업은 굳이,
그런 우리가 지금 보조금 예산이 늘어나는 만큼 사후관리 기능을 강화시켜서 철저하게 관리를 좀 하는 대책을 마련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네네, 예, 예, 예.
네, 이상으로 질의 마치겠습니다.
예, 이해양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또 질의하실 의원 계시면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해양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해양 위원입니다. 농업지원과 2019년도 업무 보고 잘 들었습니다. 그동안 진행해왔던 그 우리 농특산물 대축제에 대한 또 이제 변화가 있었잖아요.
예.
네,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지역에서 농특산물 그 대축제를 그 세 번을 했고요. 예, 2018년도 작년도에 그 서울에 올라가서 해서 총 4일을 했습니다.
네.
1, 2, 3회 때 농특산물 대축전은 도시민을 초청을 해서 지역에서 하다 보니까 영세 소농들이 상당히 선호를 했던 그 축제였고요. 작년도에 도시민을 찾아가는 그 농특산물 홍보 및 판매 행사에서는 저희 지역의 반딧불 농특산물을 소비자들한테 대대적으로 홍보하는 데 주 포커스를 두었던 그런 사업이었습니다.
그럼 올해는 어떤 방향으로 진행을 하실 겁니까?
작년에 그 행감에서 의원님들의 고견이 있었고요. 저희도 그런 것을 공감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농특산물 홍보 및 판매 행사는 그 전담 그 부서에 협의를 해서 추진하는 쪽으로 하고, 농업인의 날 행사 때 1박 2일 정도로 해서 지역 그 영세 소농들의 생산된 농특산물을 기존에 1, 2, 3회 때 했던 것처럼 병행해서 그렇게 추진하려고 합니다.
그럼 이거 이제 전담 부서라 그러면 어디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농특산물 유통가하고 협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농축산유통과. 이제 크게 보면 지금 이제 그 두 가지를 전체적으로 군에서 이제 병행을 하시겠다는 쪽으로 결론을 내신 거잖아요.
예, 투트랙으로, 예, 투트랙으로 가는 걸로.
그래서 이제 그 우리가 민선 6기에서 했던 농특산물 대축제라는 이제 그 명칭은 사라진 거죠.
예, 그렇죠.
농업인의 날 행사하고 홍보 행사를 이제 병행하시겠다는 거잖아요.
예, 맞습니다.
농특산물 이제 대축제가 민선 6기에서 1, 2회 때 좀 시행착오를 거치고 3회 때 이제 조금 정착되는 그런 이제 효과를 가지고 왔었어요. 그죠?
예, 맞습니다.
근데 갑자기 민선 7기 들어와서 그렇게 하는 방식은 80년대 방식이라고 행정이 스스로를 부정하는 그런 상황이 발생을 했어요. 그죠? 그동안 했던 걸. 그래서 본의원이 생각할 때는 이런 변화를 주고 시행착오를 분명히 어떤 그 사업을 시행하다 보면 있을 수 있는데 무조건적인 부정을 하면 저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미비점을 보완해 나가야지. 그렇지 않습니까? 그동안 민선 6기에 했던 게 80년대 방식이다.
의원님,
그러면 행정은 스스로를 부정하는 거고 의회를 부정하는 게 돼버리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작년에 그런 어떤 논란에도 불구하고 형식적인 공청회를 실시하면서까지 이제 그렇게 가서 추진을 하셨잖아요.
근데 결국엔 또 다시 지금 이제 다시 이렇게 오락가락하는 이런 과정에서 어쨌든 이전에 했던 것들이 미비점이 있으면 보완해 나가야지 그냥 무조건적인 부정을 하면 그 이전에 했던 행정들은 행정이 스스로를 부정하는 거 아닙니까?
의원님의 의견도 충분히 수렴을 하고요.
네. 네.
만약에 작년에 농특산물 홍보에 판매 행사를 안 했다면 또 후회가 남을 겁니다.
그렇죠.
예.
그때도 병행하자라는 얘기도 있었어요.
예. 예, 맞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근데 이제 공청회 자체도 정말 우리가 근본적인 대책을 세우기 위한 공청회가 돼야 되는데 그렇게 하기 위한 그냥 공청회였어요.
예.
방향을 설정해 놓고 이게 앞으로 할 때는 이런 부분들을 좀 이제 정말 근본적인 어떤 뭔가 문제를 보완하고 이런 부분에서 공청회가 실시가 돼야 되고, 근데 그렇게 공청회까지 하면서 그렇게 했잖아요.
예.
근데 지금 다시 또 이제 다른 방향으로 가려고 하는 건데, 그럼 이 부분은 지역민과 농업인, 소비자 이런 분들 전체적인 공감대가 형성된 방향입니까?
제 의견은
예.
두 가지 투트랙으로 가는 것이 맞고요.
예.
농특산물 홍보엔 판매 행사도 계속적으로 가야 되고, 기존에 해왔던 방식도 농업인의 날 기념 행사와 실내 행사를 실외로 끄집어내서 무주 농특산물 판매 그 한마당 축제 행사로 해서 같이 감으로 지역의 그 농특산물을 홍보하는데 예, 좋은 획기적인 방안이 아닌가 싶습니다.
예. 그럼 농업인의 날 행사는 지금 하루만 하시겠다는 거예요?
같이 하려고요. 같이 병행해서.
병행해서?
예, 예.
그러니까 농업인의 날 행사는 무주에서 하잖아요.
예.
그러니까
예, 작년에는 저희가 저기 실내 행사로 예, 예, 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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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이제 그게 농산물 홍보 판매가 같이 하는데 하루만 하시겠다는 거예요.
예.
그러면은 1박 2일로 잡고 계시는 거예요.
1박 2일 정도 잡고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런 정책들이나 이렇게 사업을 변화를 줄 때 그 어떤 한 가지가 뭐 완전히 뭐 이렇게 장단점이 다 이렇게 있는 거잖아요. 그런 것들을 면밀하게 분석을 해서 좀 농민들이, 지역민들이, 국민들이 보기에 행정이 오락가락한다라는 이미지를 주면 행정에 대한 신뢰가 떨어지잖아요.
예, 맞습니다.
그죠? 그리고 특히 그 단체장이 바뀌고 나서 이런 변화들, 이런 문제점들이 항상 거론되는데 조금 더 신중하게 접근하고 방향 설정을 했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렇게 하시겠습니까?
예.
네.
의원님도 저희 무주군을 사랑하고 저도 무주를 사랑하는 사람으로 그 지역 농업인들이 소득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행정에서 좀 중심을 잘 잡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이상으로 질의 마치겠습니다.